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구경꾼분들 많으신데 소개 좀 해주세요.
가이바틴입니다.
유이샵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일단은 예, 예, 우리 뭐야 메가틴, 이게 메가틴이야? 뭐, 뭐예요?
네, 틴이겠죠 뭐.
메가틴이에요?
독일판.
독일판.
깡통이면 틴이긴 한데.
예, 이거 그 고철로 버리면 되는 거죠. 예.
그냥 집에다가 자카 넣어두면 쓸만하죠.
그렇군요. 예, 뭐 나올지는 우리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몰라요.
뭐, 뭐 선물 받았는데 뭐 이런 거 좋은 거 선물을 받아가지고, 어? 너 이런, 너만 이런 좋은 거 선물 받고 말이야. 어?
그러게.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잘 안, 안 빠지네요. 이거 얼마예요?
네?
얼마예요?
이만 얼마 하겠죠.
싸네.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이나요?
아, 더럽게 비싸네.
독일판인데?
영, 영, 그 해외판 틴들은 다 그 삼십삼 달러예요.
오, 이쁜데? 뭐 본인이 뜨실래? 어떻게 할래? 내가 뜰까? 본인이 뜨실래?
음, 네.
음, 아무것도 없네요. 아, 뭐 과대표장이네.
이거 한, 한국의 그 질소 충전 건데.
아, 한두 개, 한두 개,
질소 충전 가져네요.
질소 대신 플라스틱.
아.
일단 뭐가 있는지 한번 까봅시다.
과, 과자
와, 씨.
오!
어, 방이 방향이 있었어.
뭐 나왔지? 뭐 나왔지? 어, 시크네, 이것도.
천 원씩.
오.
와, 게다가 십기야.
우와.
어, 이름도 뭐야, 되게 신기하네. 일단 뭐 푸른 애 백룡이겠지. 블루아이즈. 어, 프록시로 여기도 나오는구나.
아,
아, 이거 새,
음.
아, 이거구나.
이번에 새로 나온 거 그거네.
음. 프록시 한국에도 없는데.
이거 그 욕탐 시크 나오는 아, 욕탐 원래구나.
오, 욕당 울레. 야, 이게 삼만 원이면 나 산다. 아, 이거 뭐야.
산달폰.
호, 혼백 계래기 이런 거 아니야?
저거 저기 collector's pack에
오, 괜찮은데?
어.
자랑스럽지 않은 월프.
오, 야, 이런 거, 와, 존나 멋있다.
오.
토큰 저거 삼천 원짜리.
근데 이쁘네요, 되게.
영상에서 존나가 무섭다.
오.
영상에서 욕을 하면 안 되죠.
네.
팩은 본인, 본인이 까실래요? 네, 사신 분이 까세요.
아, 이거 사쿠라 나오는 거다.
산 게 아니라니까요.
아, 받은 거죠. 여러분, 딱지를 열심히 하면 이렇게 공짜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그 뭐야 저거
난 못 받지만.
아, 그리고 영상 보고 있는 초등학생 여러분, 진짜 끝나고 댓글로 뭐 달라고 좀 하지 마세요.
아, 뭐, 뭐. <laughs>
진짜 죽습니다.
이거 영판팩 세 개인데 다크 일루전, 샤이닝, 그리고 브레이크 섀도우 이거 세 개 나오는 카드들 나와요.
아, 보여. 음, 또 주사위. 야, 뭐, 분보그. 뭐, 이 철진한 카드가 이렇게 나와.
거, 거 그때 거기 팩에서 나오는 거 나와요.
아, 레이드랩터즈 빌런의 상징.
아니, 몇 장이야, 대체?
울레 한 장, 슈레 한 장, 시크 한 장이.
와, 이것도 철지난 카드 중 하나네.
오. 오!
오!
이건 좋은데. 오!
오!
아니, 아저씨들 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다 한물 같았는데.
와, 졸라 예쁘다.
와, 개 예쁘다.
아, 이거 울레, 백석 울레는 존나 이쁜데.
오.
이러고 끝이에요. 저 중앙에 세 개 나오고 끝이에요. 이제 다 노멀.
아, 저거는 안 빼도 되는데. 빨리 넘겨요.
원공작 에스피.
네.
레어도 별로 없다.
죄송합니다.
노멀은 노멀이고.
왜냐면 빨리 넘기지 않으면 또 댓글에 초등학생분들이 빨리 넘겨, 왜 빨리 안 넘기죠? 이럴 거예요.
여기서 제일 비싼 게 사쿠라 시크.
그럼 주차장으로 부르죠?
헐, 그건 안 돼요. 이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큐분.
뭐야 이거?
누가 산 거예요?
아니, 받은 거래요.
선물 받았대요.
어...
어, 쓰레기.
실화네요.
오, 예쁘긴 하다, 예쁘긴 해.
아예, 아예, 이거 아니지.
어.
에. 오! 이야, 미쳤다.
개깜짝.
어, 진짜 나왔네.
저게 제일 비싼 건데요, 여기서?
어, 개 이쁘다, 사쿠라.
우와. 와. 벌써 그냥 초과했다.
우와.
저번에 통과 안 나오더니 나오나 봐요.
그러게요. 와, 존나 이쁘다, 진짜. 이쁘다고 할 수밖에 없다.
마지막이네요.
이미, 이미 다 너무 신난 거 아닌가?
전에조차
이거로 밥 한 끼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밥 두 끼는 먹을 수 있지 않나?
밥 새끼 아님?
세 끼인가? 무한리필로 세 끼.
에스피 엄청 나오네.
다른 거.
에, 부들부들.
음.
에, 오, 이거 괜찮아.
오, 예쁘다.
이거 이쁘다.
이거 예쁘다.
이쁘니까 봐준다.
나쁘지 않다.
오,
장벽,
와, 차랑시크.
아.
어,
음, 어, 멋지다, 근데.
선물은 같지만 비싼 카드.
이야, 씨.
와, 사쿠라 진짜 이쁘다.
이게 최고네. 아, 개 이쁘네요.
와, 사쿠라 진짜.
이거 쓸 수도, 있, 이건 쓸 수 있는 카드잖아. 어,
차장도 쓸 수 있어요.
와, 진짜 너무,
원래 한국 환경에서만.
근데 한,
너무 예쁘다.
이런 거 한국에서 나왔으면 우- 존나 잘 팔릴 텐데, 아쉽게도 우리는 이런 걸 내주지 않네요.
이름이 너무 길어요.
뭔데요?
사쿠라 사선이 더 예쁘다.
아, 독일어라서. 음, 뭐, 아무튼, 이런 거
아니, 됐고 너무 길어요.
영어로 써져 있어요, 독일.
같습니다. 어, 뭐,
독일판도 영어로 써져 있지 않나?
와, 사선이 더 예쁘다, 진짜 확실히.
어, 아, 이거 근데 이게 한 삼만 원쯤 하면 나도, 나도 한 사고 싶을 것 같은데.
사시죠?
물, 아니, 문제는 이게 삼만 원을, 거기서 삼만 원에 팔지만, 여기로 오면 육, 칠만 원이 된다는 거. 음, 네.
삼만 삼천 원에 배송비 만 이천 원.
뭐, 한 사, 오만 원 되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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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그래도.
네, 사만 오천 원이면 사요.
사, 아무튼 비싸네.
소원을 빌어야죠. 사쿠라 나와라.
에이, 그래, 이거 나오면 사지. 이- 이게 확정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를 해요, 기도를.
기도 메타.
우, 우주가 온 우주의 기운을 받아서 도와주실 겁니다.
아무튼. 아, 그 말은 하면 안 돼요. 잡혀갈 거야.
일단 절세만 하고.
아무튼. 뭐 잘 좋은 구경했네. 좋은 구경했네. 이런 걸 언제 눈앞에서 보겠어요. 이쁘니까 됐지 뭐.
아니, 근데 저거 진짜
아무튼.
버디스토머 월프, 월프 나오는 거 봐.
사쿠라, 사쿠라 진짜 너무 예쁘다.
응?
네.
아무튼 근데 음, 이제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음에 요한편.
요한.
요한편 <laughs> 카드 거.
아니, 그걸 왜 뜯어요?
아니, 그 도매상이 하나 있었대요. 딱 하나.
<laughs>
그래서 제가 샀는데 그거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왜, 왜 사요?
어.
여러분 나중에 뵐게요.
보옥스 지원해라.
보옥스 지원 나왔잖아. 그럴 수도 있지.